안녕하세요, 윤태화입니다. 모든 무대 중에 강혜연과 듀엣한 무대가 좀 기억에 남습니다. 그건 바로 오늘이에요. <laughs> 잘했던 거는 어, 제 조사하면 다 나온다를 조금 연기를 하면서 잘 불렀어요. 조금 더 무섭게 <laughs> 했어야 되는데 좀 약하게 경고를 날렸는데 그게 조금 잘했다고 생각하고, 아쉬운 점은 아, 잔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잔머리를 한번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예쁘게 나오고 싶은데 여러분들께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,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젤님들 오늘 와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흐뭇하게 저를 바라보는 모습을 봤어요. 무대에서 여러분들 봤는데요. 온라인으로도 오프라인으로도 응원해주시는 우리 이젤님들 늘 젤이야. 감사합니다. 포카 듣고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. 에스비에스 더트롯쇼 젤이야.